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림픽의 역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올림픽은 고대 그리스에서 시작된 체육대회로 첫 번째 올림픽은 기원전 776년에 엘리스에서 열렸습니다. 이 대회는 그리스 신들을 경배하고 다양한 경기를 통해 우수한 체력과 기량을 겨루는 자랑의 장이었습니다. 현대 올림픽은 1896년에 그리스의 아테네에서 복원되었습니다. 이는 프랑스의 피에르 드 캐버탱이 이니셔티브를 내어 시작되었고 국제올림픽위원회가 설립되어 주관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매 4년마다 하계 올림픽과 동계 올림픽이 번갈아 개최되며 세계 각국의 최고의 운동선수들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올림픽은 체육뿐만 아니라 문화와 국제화를 증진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세계 각국이 경쟁과 협력의 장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주최 국가는 경쟁적인 입찰 과정을 거쳐 선정되며 올림픽 개최를 통해 국제사회에서의 위치를 강화하려는 노력을 보이게 됩니다. 2024년 프랑스 올림픽은 파리에서 개최되었으며 제33회 하계 올림픽입니다. 이는 1896년에 시작된 현대 올림픽이 33번째 하계 대회로 파리는 1900년과 1924년에 이어 세 번째로 하계 올림픽을 개최한 도시가 된 것입니다. 올림픽 주최국은 국제올림픽위원회에 의해 선정됩니다. 우선 올림픽 개최를 원하는 도시는 자국의 국가올림픽위원회와 협력하여 입찰 의사를 표명하고 자신의 도시가 올림픽을 주최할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기 위한 자료를 제출합니다. 그러면 IOC는 몇몇을 후보 도시로 선정한 후 입찰 준비를 시작하게 됩니다. 후보 도시는 올림픽을 주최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세부 사항을 담은 입찰 파일을 IOC에 제출합니다. 이 파일에는 인프라 계획, 경기장, 숙박, 교통, 환경 보호 계획, 그리고 예산 계획 등이 포함됩니다. 그 다음 절차는 IOC 평가위원회가 각 후보 도시를 방문하여 현장을 점검하고 계획된 시설과 인프라를 평가합니다. 이 방문 후 평가위원회는 보고서를 작성하여 IOC 전체에 제출합니다. 최종 후보 도시는 IOC 총회에서 투표를 통해 결정됩니다. 투표는 다수결로 진행되며 만약 첫 번째 투표에서 과반수를 넘는 도시가 없을 경우 가장 적은 표를 받은 도시가 탈락하고 나머지 도시들 간에 다시 투표를 진행합니다. 이 과정은 하나의 도시가 과반수의 표를 얻을 때까지 반복됩니다. 투표 결과는 IOC 위원장이 발표하며 선정된 도시는 공식적으로 올림픽 개최권을 얻게 됩니다. 이 과정은 수년 동안 진행되며 여러 경제적, 정치적, 사회적 요소들이 고려됩니다. 올림픽 개최는 도시와 국가에 큰 경제적, 문화적 영향을 미치므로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더불어 올림픽 다음 개최지 선정은 대개 개최 연도보다 11년 전에 이루어집니다. 2028년 로스앤젤레스 올림픽의 경우 2017년에 이미 개최지가 결정되었습니다. 올림픽에는 일반적으로 약 200개국이 참여하며 참가국 수는 지속적으로 증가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2020 도쿄 올림픽에는 206개 국가올림픽위원회와 난민올림픽 팀이 참가했습니다. 이는 올림픽이 전 세계적으로 매우 광범위한 참여를 이끌어내는 대규모 스포츠 이벤트임을 보여줍니다. 올림픽 경기 종목 수는 대회마다 조금씩 변동이 있지만 최근 하계 올림픽에서는 약 33에서 35개 종목이 포함됩니다. 각 종목은 여러 개의 세부 경기로 나뉘며 이들 세부 경기의 수는 300개를 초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올림픽 종목은 IOC 결정에 따라 추가되거나 제외될 수 있으며 최근에는 새로운 스포츠나 세부 종목이 포함되기도 합니다. 2024년 파리 올림픽에서는 몇 가지 새로운 종목이 추가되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강화하고 도시적인 스포츠의 인기를 반영하기 위해 브레이킹, 서핑, 스케이트보드, 스포츠 클라이밍 등의 종목들이 포함되었습니다. 브레이킹은 비보잉이라고도 불리며 힙합 문화의 일부로서 비트에 맞춰 다양한 춤 동작을 펼치는 춤 경연 종목입니다. 브레이킹은 1대1 배틀 형식으로 진행되며 파리 올림픽에서 처음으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습니다. 서핑은 도쿄 올림픽에 이어 파리 올림픽에서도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습니다. 선수들은 파도 위에서 기술을 겨루게 됩니다. 스케이트보드는 도쿄 올림픽에 이어 파리 올림픽에서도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습니다. 이 종목은 젊은 층에서 인기가 높으며 스트리트와 파크 두 가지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스포츠 클라이밍은 도쿄 올림픽에서 처음 도입된 이후 파리 올림픽에서도 선수들이 스피드, 리드, 볼더링 세 가지 형식에서 경쟁을 펼쳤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은 젊은 층의 관심을 끌고 올림픽의 다양성을 확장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추가되었습니다. 전 세계인의 축제인 올림픽의 역사에서 암울했던 시기도 있었는데요. 그것은 올림픽이 취소되거나 연기된 것입니다. 1916년 베를린 올림픽이 제1차 세계대전으로 인해 취소되었습니다. 이 대회는 독일의 베를린에서 열릴 예정이었으나 전쟁이 발발하면서 대회가 열리지 못했습니다. 1940년 도쿄 올림픽이 원래 일본 도쿄에서 열릴 예정이었으나 중일 전쟁의 영향으로 헬싱키로 변경되었다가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면서 결국 취소되었습니다. 1944년 런던 올림픽이 제2차 세계대전으로 인해 개최되지 못했습니다. 이후 전쟁이 끝난 1948년에 런던이 다시 개최 도시로 선정되어 올림픽이 열렸습니다. 2020년 도쿄 올림픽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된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2020년 여름에 열릴 예정이었던 도쿄 올림픽이 1년 연기되어 2021년에 개최되었습니다. 이 대회는 처음으로 연기된 올림픽이었으며 공식 명칭은 2020 도쿄 올림픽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이외에도 몇몇 국가적 또는 정치적 이유로 일부 국가들이 특정 올림픽을 보이콧한 경우가 있었지만 대회 자체가 취소되거나 연기된 사례는 위의 경우들이 대표적입니다. 올림픽의 역사적인 발자취를 돌아보는 김에 메달의 가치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메달리스트에게는 상징적인 의미가 크지만 메달 자체의 재료 가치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올림픽 금메달은 사실 순금으로 된 메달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은으로 만들어진 메달에 얇은 금 도금을 한 것입니다. 금메달은 약 6g의 금으로 도금된 500g이 은으로 만들어집니다. 재료비로만 따지면 금의 가치와 은의 가치를 합산하게 됩니다. 2024년 금의 가치 약 360달러, 은의 가치 400달러를 합해 총 재료비 약 760달러입니다. 은메달은 순은으로 만들어집니다. 메달의 무게가 약 500g이라고 가정하면 재료비로는 약 400달러입니다. 동메달은 구리와 아연의 합금으로 만들어집니다. 재료비로는 크게 가치가 높지 않습니다. 보통 동메달의 재료비는 10달러에서 15달러 사이로 평가됩니다. 이 금액은 순수하게 메달의 재료 가치에만 기반한 것이며 실제 메달의 상징적 가치나 역사적 의미는 이보다 훨씬 큽니다. 올림픽 메달과 관련된 여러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있지만 특히 주목할 만한 몇 가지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2004년 아테네 올림픽에서 3000m 장애물 경주에서 금메달을 딴 케냐의 에릭 무사임은 경기 후 많은 축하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메달을 다른 사람에게 잠시 빌려주었고 그 후 되찾은 메달이 가짜로 밝혀졌습니다. 메달이 손상되지 않도록 하려는 목적으로 도난당한 진짜 메달 대신 복제된 메달이 주어졌던 것입니다. 후에 그는 진짜 메달을 다시 받을 수 있었습니다. 메달리스트가 메달을 이로 물어보는 장면은 익숙합니다. 이 행동은 메달이 진짜 금인지 확인하는 오래된 전통에서 비롯된 것으로 특히 금이 비교적 부드러운 금속이기 때문에 실제로 금인지 확인하는 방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전통은 현재는 더 이상 실제 확인 목적이 아닌 카메라를 의식한 퍼포먼스의 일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1936년 베를린 올림픽에서 폴 오스트라와 구스타프 할버리는 요트 경주에서 동메달을 땄습니다. 그런데 메달이 하나뿐이어서 두 선수는 반씩 나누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들의 메달은 두 개의 반으로 나뉘었고 이들은 각각 반쪽씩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올림픽에서의 팀워크와 스포츠맨십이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 또한 1968년 멕시코시티 올림픽에서 미국의 육상 선수 엘 마크는 네 번째로 연속 금메달을 땄습니다. 그의 업적은 대단했지만 그는 자신의 금메달을 뉴욕시가 재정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경매에 내놓아 기부했습니다. 그의 이타적인 행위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스포츠맨십의 좋은 예로 남아있습니다. 이러한 에피소드는 메달이 단순히 금속 조각이 아닌 깊은 상징성과 감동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올림픽 역사상 최다 메달을 획득한 선수는 미국의 수영 선수 마이클 펠프스입니다. 그는 놀라운 업적으로 올림픽에서 총 28개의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이 중 23개는 금메달, 3개는 은메달, 2개는 동메달입니다. 펠프스는 2004년 아테네 올림픽에서 처음 두각을 나타냈으며 2008년 베이징 올림픽에서는 한 대회에서 8개의 금메달을 획득하여 그 전까지 있었던 한 대회에서 최다 금메달을 딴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그는 2012년 런던 올림픽과 2016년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에서도 각각 여러 메달을 따내며 수영 역사와 올림픽 역사에 깊은 족적을 남겼습니다. 펠프스의 업적은 그가 단순히 올림픽 최다 메달리스트일 뿐만 아니라 세계 수영계에서 역사적인 인물로 자리잡게 만들었습니다. 대부분의 스포츠에는 연령 제한이 없습니다. 선수들은 성별, 연령에 관계없이 올림픽에 출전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각 스포츠의 국제연맹 또는 해당 종목이 규정에 따라 나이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니어 및 청소년 대회 일부 종목은 청소년 대회에서 나이 제한을 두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인 올림픽에서는 일반적으로 연령 제한이 없습니다. 각 스포츠의 국제연맹은 선수 자격 기준을 정합니다. 이는 세계 랭킹, 국가대표 선발전 또는 특정 기준을 충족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올림픽 예선은 많은 종목에서는 올림픽 예선 대회나 기준을 통해 자격을 획득해야 합니다. 이러한 자격 기준은 각 스포츠의 특성에 따라 다르며 통상적으로 국제대회에서의 성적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각 국가는 자국의 올림픽위원회를 통해 선수들을 선발합니다. 선발 기준은 각 국가의 정책과 선발 절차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일부 종목에는 출전 쿼터가 있어 국가별로 출전 가능한 인원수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국가의 자격을 가진 선수라도 출전할 수 있는 자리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올림픽 출전 선수는 국제올림픽위원회와 세계 반도핑 기구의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약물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오면 출전 자격이 박탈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규정은 올림픽의 공정성을 보장하고 선수들이 국제 기준에 맞는 수준으로 준비된 상태에서 대회에 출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올림픽 경기 중 초고령 메달리스트로 잘 알려진 선수는 오르도노 다미안입니다. 다미안은 1920년 앤트워프 올림픽에서 골프 종목에 출전하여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당시 그는 60세였으며 이는 올림픽 역사상 가장 나이가 많은 금메달리스트로 기록됩니다. 올림픽에서 초고령 메달리스트로 주목받는 또 다른 예시는 2016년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에서 히가시노 쇼코입니다. 그녀는 양궁에서 동메달을 획득했으며 당시 그녀의 나이는 58세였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나이와 연령대에서 메달을 획득한 선수들이 있지만 초고령 메달리스트는 상대적으로 드문 사례입니다. 올림픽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구기 종목이 포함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구기 종목은 올림픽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만 일부 구기 종목이 올림픽에 포함되지 않거나 제외된 이유도 있습니다. 올림픽에서는 국제적으로 널리 인정받고 있는 스포츠를 우선적으로 포함합니다. 구기 종목이 올림픽에 포함되려면 국제적으로 널리 보급되고 조직화된 경기 체계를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체스나 e스포츠 같은 경우는 국제적으로 인지도가 있더라도 아직 올림픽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지 않았습니다. 올림픽에 포함된 구기 종목들은 오래된 역사와 전통을 가진 스포츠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축구, 농구, 배구, 핸드볼 등은 모두 올림픽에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이들 스포츠의 국제연맹이 잘 조직되어 있습니다. 올림픽에서는 한정된 경기장과 시간 내에 많은 종목을 진행해야 합니다. 새로운 종목이 추가되면 기존의 종목과의 균형을 맞추어야 하며 모든 종목에 적절한 시설과 일정을 배정해야 합니다. 이로 인해 몇몇 구기 종목은 올림픽에 포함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올림픽 종목으로 채택되기 위해서는 국제적으로 많은 나라에서 참가하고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일부 구기 종목은 특정 지역에서만 인기가 있거나 국제적인 참여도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올림픽에 포함된 종목들은 국제올림픽위원회와 그 종목의 국제연맹 간의 협의와 절차를 통해 선정되며 이는 올림픽의 공정성과 전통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자, 그럼 세계인의 축제 올림픽 경기의 개막은 어떻게 시작될까요? 그것은 성화 채화로부터 시작되며 올림픽 성화가 개최 도시까지 전달되는 과정. 올림픽 성화 봉송은 전통적인 행사입니다. 올림픽 성화는 고대 올림픽의 발상지인 그리스 올림피아에서 채화됩니다. 성화는 특수한 거울을 사용해 태양의 빛으로 점화되며 이 과정은 신성한 의미를 가집니다. 채화된 성화는 그리스에서 출발하여 올림픽 개최 도시까지 전달됩니다. 이 과정에서 성화는 다양한 지역을 지나며 여러 국가를 여행합니다. 성화 봉송은 여러 봉송 주자들이 성화를 이어받아 달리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봉송 주자들은 유명 인사, 스포츠 스타, 일반 시민 등 다양한 사람들로 구성됩니다. 성화가 올림픽 개최 도시에 도착하면 개막식에서 성화가 올림픽 성화대에 점화됩니다. 이로써 올림픽 대회 시작을 알립니다. 올림픽 정신은 참여와 연대, 공정한 경쟁을 통한 평화와 우정의 추구로 간단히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 다양한 사람들이 스포츠를 통해 서로 이해하고 협력하며 인류의 평화를 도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2028년 로스앤젤레스 올림픽은 7월 14일부터 7월 30일까지 개최될 예정입니다. 미국 역사상 로스앤젤레스는 세 번째로 하계 올림픽을 개최하는 도시가 되며 문화적으로도 매우 다양한 도시라는 점을 전 세계에서 온 선수들과 관중들이 다채로운 문화를 경험할 수 있도록 준비함은 물론 세계인이 스포츠를 통해 평화와 화합의 새 역사를 만들어가는 축제의 장이 되기를 기대하며 마칩니다. 감사합니다.